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, 또 영상을 남기게 된 이유는 어, 사과 방송 겸 어, 또 당부, 어, 아, 부탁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짧은 어, 메시지를 남기려고 어, 녹화하는 중입니다. 어떤 거냐면 제가 예전에 한 뭐 일, 이 년 전에, 일 년 전에도 어느 정도 파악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가끔 댓글에 광고가 너무 많다는 이제 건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한번 그런 영상을 또 확인해 보면 실제로 제가 그렇게 영상을 많이 넣으려고 한 전혀 의도가 없는데도 정말 광고가 한 사십 분짜리 강의에 정말 여섯, 일곱 개? 심지어 여덟 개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 뭐 오 분 단위마다 광고가 나가 있는 거잖아요. 정말 이거는 뭐 수업을 듣지 말라는 것과 가까운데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되냐면 그 유튜브를 올릴 때 광고를 설정을 할 수가 있긴 있어요. 근데 이제 시작 전에 할 건지 어, 플레이 중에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체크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최근에 올리는 강의에는 일부러 그래서 체크를 안 합니다. 그러니까 강의 후에 동영상 중에는 광고가 안 올라가도록 체크를 하고 혹시 올라가더라도 한 번 정도, 딱 한 번 정도 이상은 제가 체크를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이 제 강의를 보다가 어, 나 오늘 광고를 두 번까지는 봤는데 세 번 이상 봤어. 이렇게 생각하시면 분명히 뭔가 잘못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원하지 않는데 광고가 올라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예전에 일 년 전에는 제가 그 당시에 그냥 강의를 업로드할 때 어, 이제 영상 중, 강의 중에도 동영상을 올리는데 체크를 해놨는데 그게 다 그런 식으로 여섯, 일곱 개씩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일일이 또 들어가서 다 삭제를 하고 뭐 하나 정도 광고를 남겨두고 이제 다시 올려놨거든요. 근데 이제 아직도 이미 제가 이제 찍어놓은 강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아직도 다 체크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영상을 꼭 여러분이 확인하시고 앞으로 여러분 제 강의를 들으시다가 어? 이거 오늘 왜 이렇게 광고가 많아? 어, 심지어 아직 수업이 삼십 분? 뭐 이십 분도 안 지나갔는데 벌써 광고가 두세 번 나왔다? 잘못된 겁니다. 여러분 동영상 중에는 광고는 한 번, 혹시 되게 긴 강의 있어요. 뭐 그 되게 한 시간 이상, 뭐 구십 분짜리 강의 이럴 때는 뭐 두 개 정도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절대로 두 개 이상 들어간 거 잘못된 거고 웬만하면 평균 한 번 정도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시작점 말고요. 중간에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제대로 파악 못한 채 제가 제 영상 올리느라 바빠서 여러분들 중에 정말로 그렇게 일 년 전 이전에 올렸던 강의 들으시다가 정말 그 수많은 광고를 다 보면서 이렇게 꾸역꾸역 어, 보셨다라는 게 정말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얼마나 힘드셨을까. 저 같으면 안 보거든요. 아, 그런 강의는 저 같으면 듣지 않습니다. 여러분 뭐 제가 뭐라고, 그죠? 그래서 어찌 보면 그런 고통까지 다 감내하시면서 딱히 그런 걸 어떤 불평불만 없이 어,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면서도 너무 죄송한 마음입니다.
어쨌든 여러분 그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최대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어, 광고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여러분이 보더라도, 그리고 웬만하면 최대한 강의 중에 한 번 정도만 어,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어, 뭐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돼요. 뭐 제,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는 영상에 문제가 있을 때, 보는 영상에 광고가 너무 많을 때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저한테 알람이 뜨니 알림이 뜨니까 그럼 그 알림을 제가 확인하고 시간 될 때 바로 들어가서 그 광고를 삭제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여러분 또 듣고 싶으신 어, 수업이나 강의가 있으면 의견 어, 또 달아주시면, 뭐 당연히 제가 아는 게 너무 적기 때문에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저도 마침 공부하려고 했던 학자거나 마침 또 관심 있었던 분야라면 한번 저도 그 책을 읽어보고 그 책을 같이 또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. 여러분 언제든 의견은 환영합니다. 어쨌든 여러분 오늘 감사드리고 어, 더 열심히 어, 부족하지만 항상 부족합니다. 뭐 제가 보기엔 더 느는 것 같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응원 덕분에 그래도 계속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감사드리고 어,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또 좋은 강의로 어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